아니 비질이 땀 삐질삐질 흘리고 있는데 나 죽였다니까.
어? <laughs>
어, 겠노?
알겠노? 마, 내 알아서 한다.
재미 살려줘.
나 여기도 있어요.
러시 오지는데 얘네들?
조피아 반피야.
미치는데 씨발. 어 뭐야 어딨어?
승환이 조피아 반피. 리치 있어.
여기 세 명, 네 명 있어.
<laughs> 승환이 미쳤어.
나왔어.
여기 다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?
왜 시체 쏘지 말고 이 자식아.
아니, 도깨비 있어가지고 부순 거야, 저거.
아 오케이. 타워 쪽에 도깨비하고 둘 다 있다.
여기 다 있어, 여기 다 있어.
내려왔다. 어. 지금 대형이 앞에 있거든.
얘들 여기 다 있어, 여기 다 있어.
그, 그
잠깐, 글로 돌아갈게. 아!
개이득. 딸피. 위에 있는 놈 딸피.
슬래치 잡았어.
아! 진짜 실피다 실피 위에.
나이스.
오케이 나이스.
한 명 어디 있어? 여기 있다.
타워 쪽에 있다.
내 쪽에, 내 쪽에.
오케이.
걔 반피야.
부상인데?
기절했다. 기절했어. 기절했어.
핑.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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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.
기회했다고? 어. 아, 나 올라가고 있었는데.
<laughs>
사진 찍으려 했는데.
아, 이게 일어나고 있었어.
아, 대영이 전기로
일, 일어나고 있었어.
아, 얘 얘가 얘가 실피다.
잡아야지.
얘가 반피가 아니라 내가 존나 때린 거야.
오케이.
잡았음? 모임. 모임 어케 했음? 모임.
승환이 미쳤어.
모임.
어?
어디서 죽었어?
<laughs> 승환이 계단에 있다.
됐노.
어, 승환이 니 철조망 들고 싸워.
저기 있다, 승환이. 나이스.
와, all kill 했어.
<laughs>
나이스!
뭐냐?
컷.
니 철조망 들고 싸워. 철조망에 스코프, 철조망에 스코프 달려있음.
설정을 싸웠다고?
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아직 없어, 없어.
어, Interrogation.
컷!
어?
이씨 저기 있노.
아.
님 어디가?
그, 우리 동선 겹쳐서 내가 죽었어.
인정.
얘들아, 근데 재밌는 거 뭔지 알아? 디퓨저 여기 있다.
어?
어? 어 그러면
디퓨저 여기 있다.
<laughs>
<laughs> 위에 올라가 있거든, 저기 위에. 부서졌다.
아, 뚫리네.
오씨, 오.
안 되죠. 맥클입니다.